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가신, 알아가는 것이 진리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 육십육 권은요, 예수님이 누군지 알려주는 말씀이기 때문이죠. 특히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복음서 중에서도 마가복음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사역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심이 어떤 건지는 생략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 말씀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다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때는요, 메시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단어와 메시아라는 단어는 같은 단어예요. 하지만 그리스도는 헬라어고 메시아라는 단어는 히브리어에 해당이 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히브리어는 마시아흐라는 단어가 쓰이는 것이죠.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다. 그분이 하나님께서 계속 예언하셨던, 선지자를 통해서 알려주셨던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복음의 시작이다. 그래서 여기서 복음이라는 단어는요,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좋은 소식, 기쁨의 소식보다 더 강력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마라톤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한 군사가 달려가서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라고 할 때 그때 외쳤던 단어가 복음이라는 단어예요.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승리가 포함된 단어예요. 근데 그 복음의 시작이라고 알리면서 시작, 아, 마가복음은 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마치 창세기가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창세기에 보면 창세기의 첫 번째 단어도 시작이라는 단어가 쓰여요. 시작이라는 단어. 베레슈티라는 시작이라는 히브리어가 쓰입니다. 창세기 첫 번째 딱 열면. 근데 마가복음도 원래 원문으로 보면 딱 열면 시작이라는 단어가 먼저 쓰입니다. 그래서 헬라어로 아르케라는 단어가 시작되는데, 이것은 마치 창세기 일 장에서 창조 사역을 시작하는 그 하나님을 생각나게 해요. 이거는 창조 사역이 아니라 재창조, 또 하나님께서 망가진 세상을 다시 새롭게 하는 새 창조의 시작이다. 복음의 시작이다. 이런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런 선포입니다. 마가는요, 예수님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어떻게 임하는지, 창조에 버금가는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누굽니까? 아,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사야를 통하여 선포된 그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예수님을 소개하기에, 소개하기에 앞서서 그는 아, 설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보라라고 먼저 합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에 보면 메시아가 오실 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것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을 것이다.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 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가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요, 메시아가 올 때 어떤 일이 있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다. 근데 그 외치는 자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하나님이 오실 길을 평탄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시아는요, 신적 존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 정도가 아니라 신적 존재다. 근데 그 신적 존재가 올 때 광야에서 외치는 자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할 뿐만 아니라 그분에 대해서 소개할 때 무엇을 근거로 제시하는 것입니까? 구약성경, 예언된 구약성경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 특별히 이사야 말씀과 말라기 말씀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에도 어떤 말씀이 써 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의 구하는 바 주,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리니. 아멘. 말라기 삼 장 일 절 말씀처럼 앞서서 길을 예비하는 자가 올 것이다. 메시아를 앞서서 메시아 앞에 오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마가복음은 그것을 선포하고 삼 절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라고 근거를 다 제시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기 전에 누가 온다는 거예요? 광야에 외친 자의 소리. 그가 왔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세례 요한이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세례라고 할 때는요, 아, 정결례에 해당이 돼요. 아, 더러워진 것을 요즘에도 뭘로 빠, 빱니까? 물로 깨끗하게 씻죠. 그것처럼 구약에 보면 정결례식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정결례식, 레위기에 보면 정결례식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 물로 씻는 것입니다. 더러워지면 물로 씻고 다시 진으로 들어와라, 이렇게 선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세례 요한은 어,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데 어, 물에 잠기는 세례를 하는 것입니다. 세례라는 뜻은 잠기다는 뜻이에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더러워진 사람들이 죄를 인식하면 어, 그 앞에 나가, 세례 요한 앞에 나가 어, 회개를 하면서 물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자기 죄를 또 마음을 씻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회개의 세례는 부정한 것을 물에 씻어 깨끗하게 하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과 사람의 가득 채워진 더러운 것들을 씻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사람들한테 외쳤고 사람들은 마음을 돌이켜서 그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그것이 오 절 말씀에 써 있습니다. 이것이 선포만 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예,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 어, 바뀌기가 쉬울까요? 사실 쉽지 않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영, 능력이 어, 임할 때 바뀌는 것입니다. 이번 선교에 나갔을 때도 사람들한테 기도할 때 다 변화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역사하면 사람들이 울어요. 이렇게 눈으로 보입니다. 아, 울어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만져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든 또 아이들이든 웁니다. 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거예요. 언어가 잘 통하지 않는데 그들은 영적으로 아, 알게 되는 것이죠. 이것처럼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죄인들한테 죄를 고백하게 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요, 군인들, 세리들, 이 죄인들이 정말로 돌아온 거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 지방 사람들 가운데 죄를 인식했던 사람들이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한테 세례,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나를 깨끗하게 씻어주십시오. 내가 더 이상 사람들의 물건을 빼앗지 않겠습니다. 그 우악스러운 군인들이 고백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리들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강팍한 사람들이에요. 이미 죄인들하고, 죄인들이라고 사람들이 다 인식하는 사람들이에요. 저 사람은 변화될 사람들이 아니라고 사람들이 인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강팍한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외침에 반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한 것이죠. 근데 세례 요한은요, 아, 자기 뒤에 오실 분을 소개해요. 그들에게 아, 잘 왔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자기 뒤에 오실 분이 있다는 것을 알립니다. 칠 절 팔 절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세례 요한도 위대한 일을 한 것이거든요. 사실 사람이 할 수 있는 그 위대한 일을 한 것인데, 아, 그는 자기 뒤에 자기보다 능력 많으신 분이 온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더라. 그분의 종도 되기 힘들다. 나는 너에게 물로 회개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푼다고 말합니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라고 말합니다. 질적으로 틀린 거예요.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씻음, 부정하게 된 것을 씻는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죄사함의 세례를 의미하는 것이라면, 그러면 성령의 세례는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는 건 뭐예요? 죄를 씻겨주는 거? 그것도 포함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면요, 죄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죄를 고백하죠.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아요. 성령의 세례를 베푼다는 것이 성경 어디에 잘 나와 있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잘 나왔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오십 일째 되는 날, 오순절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성령이 각 사람의 불같이 임하고 강한 바람처럼 임했어요. 그러자 그들이 성령의 세례를 그때 받고 어떻게 됐습니까? 회개한 것뿐만 아니라 그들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세례 요한의 아, 물세례는요, 사람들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세례라면, 그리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이런 죄 용서 회개라면, 예수님의 성령의 세례는 자기의 죄악이 태워질 뿐만 아니라 용서받을 뿐 아니라 어떤 것입니까? 교회가 힘있게 일어나는 거예요. 복음을 힘있게 전파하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에 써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의 세례를 받은 자들이 사도행전 이 장부터 힘있게 일어나잖아요.
그 전까지는요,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도요, 힘이 없었어요. 교회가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무서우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자기들도 잡아 죽일까봐 그들은 문을 꼭꼭 닫, 문을 꼭꼭 닫고 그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두려웠어요. 그런데 성령을 받고 나서요, 그들은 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예수가, 예수님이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지만 삼 일 만에 부활했습니다. 그분께서 성령을 부으셔서 우리가 이렇게 외칩니다. 예수님이 구약에서 말했던 그 하나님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입니다. 그래서 힘있게 복음이 온 세계에 전파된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세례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기도하고 간절히 간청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세례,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나에게도 성령의 충만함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옵소서. 물세례는요, 인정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예수님을 정말로 믿는 자들이 물세례를 받는 거예요. 물세례는 공인하는 겁니다. 모든 회중 앞에 이 사람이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 어떻게 보면 형식으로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근데 누가 받는 것입니까? 물세례를? 예수님을 정말로 믿는 사람들이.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성령의 세례를 사모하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요, 특별하게 예수님을 정말 믿을 때 성령의 세례를 같이 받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나중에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간절히 간청해야 돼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선포했던 이 말씀대로 성령의 세례를 이 시대 가운데 충만하게 부으시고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도 충만하게 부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선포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님의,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성경에 드러나는 말씀이 선포됩니다. 구절 말씀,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인정된 거예요. 예수님, 세례 요한에게 오신 그분이 누구라는 것입니까? 성령님과 성부 하나님이 인정해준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라는 거라고 인정이 된 것입니다. 장차 이분께서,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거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딱 한 가지를 우리 기억합시다. 딱 한 가지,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세례, 그 세례를 우리가 사모하고 그 세례가 베풀어지기를 간절히 사모합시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을 오늘도 간절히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